대응 방안이 제가 두 개라고 말씀드렸어요. 하나는 몰랐다라는 주장을 해서 무혐의나 기소유예를 목표로 하는 겁니다. 근데 몰랐다라는 주장이 되려면은 일단은 두 가지를 몰랐다가 돼야 돼요. 하나는 내가 토렌트에서 다운받는 게 이게 유포가 되는 줄 몰랐다. 요거는 좀 많이 통해요. 토렌트를 모를 수도 있기 때문에. 그래서 그거는 어, 절반 정도 받아들여집니다. 근데 두 번째 난관이 있어요. 남이 만든 거를 내가 다운받으면 안 되는지 몰랐다. 상식적으로 남이 돈 주고 만든 영화를 내가 공짜로 다운받아도 되는 줄 알았다 라는 거는 현 시점에 현대인이라고 보기는 어렵죠. 그리고 누가 영화관 가서 돈 내서 보고 넷플릭스 가서 보겠어요? 저작권 개념 자체를 몰랐다는 주장이기 때문에 여기까지 몰랐다는 거는 좀 인정받기는 어려워요. 그래서 저희가 맡은 건들 중에 보자면은 예를 들어 칠십 대 뭐 농부이시거나 이런 분들이 이제 몰랐다가 좀 받아들여서 무혐의거나 기소유예가 나오는 경향이 좀 있지, 예를 들어 내가 마케팅업에 종사한다, 심지어 공무원이다, 뭐 이런 분들이 내가 이거 몰랐는데요 라고 하는 거는 백 번 양보해도 저작권을 몰랐다는 거는 인정받기는 어렵다. 그래서 이런 경우는 경찰, 검찰 단계에서 정말 잘하면 한 십 퍼센트, 이십 퍼센트 무혐의가 나오고, 아니면 기소유예나 벌금형이 나와요. 벌금형이 나오면 벌금이 내서 이제 전과자가 되는 거고, 이후에 뭐 무혐의나 기소유예가 나온다고 하더라도 민사소송으로 또 상대한테 들어옵니다. 그러면 손해배상 소송까지 해서 이, 삼 년을 이거에 매여 있어야 돼서 뭐 변호사 입장에서는 수임료를 많이 받으면 좋겠지만 이번 저작권자와 합의 진행을 해서 조기에 터는 거가 합리적이다, 이런 결론에 이르게 되었습니다.